주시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네, 제목은 뭐 지난해 9월 이런 일이라고 좀 잡아봤는데요. 자, 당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최순실 씨 그런 국정농단 그런 논란 때문에 상당히 한국이 시끄럽던 그때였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안봉근 비서관 추석 전에 VIP가 금전적으로 힘들어한다면서 이병기 국정원장에게 이렇게 털어놓게 된 건데요. 이병기 전 국정원장 당시에 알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돈을 모아야겠죠. 자, 어떻게 돈을 좀 전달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정호성 비서관인데 이병기 국정원장이 당시 정호성 비서관에게 2억을 이제 건넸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어디다 건넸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당시 청와대 관저 침실 바로 문 앞에다가 쇼핑백에 2억을 툭 건네주고 갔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반응이 어땠을까 궁금하실 텐데 안봉근 비서관 이병기 국정원장에게 VIP가 상당히 흡족해하더라라고 전화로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웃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이병기 국정원장 법정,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새로운 진술을 또 했다고 하는데 보통 특활비를 받았을 때 그럼 어떻게 포장을 해서 들고 가느냐 이렇게 검찰이 물어보니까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게 개수기인데요. 국정원 개수기에서 이렇게 5만 원짜리를 넣으면 이렇게 뭐 하나의 띠지에 감겨져서 나온다고 합니다. 5만 원짜리 100장짜리가 한 띠지에 엮여서 나오게 되는데 이거 10장을 쌓고 이렇게 고무밴드로 이렇게 묶으면요. 자, 지금 보이시죠? 담뱃갑. 이 담뱃갑을 세로로 세웠을 때 똑같은 그런 높이가 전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세하게 진술을 할 정도로 이렇게 포장을 했다라고 이병기 국정원장이 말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종종 특활비를 좀 내놔라라고 청와대 관계자들이 좀 요구를 했을 때 뭐 다양한 뭐 접촉 루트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어떤 루트가 있었냐? 지금 이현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과 지금 안봉근 비서관인데요. 안봉근 비서관이 특활비 좀 내놔라 했을 때 보통 어디서 만나느냐? 그랬더니 이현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뭐 청와대 연무관 그리고 감사원 그리고 헌법재판소인데 이 공통점이 다들 이 앞에 뭐 정부기관들 많이 모여 있습니다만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진술을 했냐면요. 이 바로 앞에서 뭐 돈을 건네고 받은 게 아니라 이 골목길에서 숨어서 아무도 보지 않은 그 길에서 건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일단 관계자들의 진술에 기초한 것이니까 뭐 법정에서 어떻게 판결이 날지는 모르지만요. 일단은 뭐 어떤 특활비 관련 그런 혐의에 대해서 상당히 신빙성 있는 진술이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강병규 기자 브리핑을 들었는데요. 저는 황성전 의원님 이런 것 같습니다. 국정농단 사태가 이제 불거지기 시작한 게 이제 지난해 한 7월쯤인데 한참 국정농단 이런 사태 때문에 대한민국이 시끄러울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와중에도 지금 특활비를 한 2억 원 받았다는 뉴스 아니겠습니까?
네.
예.
저는 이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추측을 하는데요.
네네.
첫 번째는 이제 특활비를 이렇게 쓰다. 뭐 그렇게 본인은 생각을 하고 문제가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나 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이 문제가 이제 7월 달에 불거졌다고 하지만 사실 9월 달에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근데 9월 달도 아직까지는 이 문제가 불거져 갖고 무슨 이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고 탄핵을 내고 이 정도까지 갈 거로 예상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거든요.
예.
9월만 하더라도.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문제 심각성을 9월까지는 잘 모르고 있지 않았을까.
예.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문제의식이 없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더 문제일 수도 있는 건데요. 자, 그런데 이 특수활동비 관련해서 이게 이제 이병호 전 국정원장이 검찰 신문 조서를 통해서 이제 밝혀진 내용이잖아요, 노 기자. 근데 좀 더 놀라운 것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특활비 관련해서요, 뭐 잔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히 챙겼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돈이 올 테니까 받아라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제 이재만 전 비서관이 총무비서관으로서 돈 관리를 하다 보니까 국정원에서 봉투가 오니까 받으세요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이번엔 가방이 올 겁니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매달 국정원에서 보낸 특수활동비가 청와대로 온 게 한 1억에서 1억 2천만 원 정도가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금고가 있는데 그 금고를 관리해온 게 이재만 당시 이제 비서관인데 금고에는 2억 원이 넘지 않도록 늘 돈이 이제 쌓여 있었다고 하고 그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돈이 얼마 정도 남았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답니다.
예.
그래서 이재만 당시 비서관이 얼마 정도 남았다 체크를 해서 알려주기도 했었다. 이런 것도 이제 검찰 진술 조서를 통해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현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VIP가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2억 원의 특활비를 받고 흡족해했다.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 9월달, 지난해 9월달 이 특활비를 누가 먼저 요구해서 받았느냐, 이 부분도 쟁점인 것 같은데 의외로 국정원 쪽에서 먼저 이 상납 얘기를 먼저 꺼냈습니까?
자, 그거는 사실 뭐 사실관계는 좀 더 파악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일단 뭐 안봉근 비서관이야 먼저 뭐 내놔라라고 했겠다, 내놔라라고 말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지금 그러면서 오히려 국정원이 먼저 VIP께 어떻게 하면 좋겠냐, 명절 선물로 뭐가 좋겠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본인이 뭐 금일봉이라든지 많이 쓰일 것 같다라고 얘기한 것밖에 없다라면서 발뺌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진술이 서로 누가 먼저 시작했냐를 두고 약간 부딪히고 있는 형국입니다.
예. 그렇군요.
담뱃갑을 세로로 세웠을 때 똑같은 그런 높이가 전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세하게 진술을 할 정도로 이렇게 포장을 했다라고 이병기 국정원장이 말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종종 특활비를 좀 내놔라라고 청와대 관계자들이 좀 요구를 했을 때 뭐 다양한 뭐 접촉 루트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어떤 루트가 있었냐? 지금 이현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과 지금 안봉근 비서관인데요. 안봉근 비서관이 특활비 좀 내놔라 했을 때 보통 어디서 만나느냐? 그랬더니 이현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뭐 청와대 연무관 그리고 감사원 그리고 헌법재판소인데 이 공통점이 다들 이 앞에 뭐 정부기관들 많이 모여 있습니다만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진술을 했냐면요. 이 바로 앞에서 뭐 돈을 건네고 받은 게 아니라 이 골목길에서 숨어서 아무도 보지 않은 내용은 이렇습니다.
해주시죠.
네, 제목은 뭐 지난해 9월 이런 일이라고 좀 잡아봤는데요. 자, 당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최순실 씨 그런 국정농단 그런 논란 때문에 상당히 한국이 시끄럽던 그때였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안봉근 비서관 추석 전에 VIP가 금전적으로 힘들어한다면서 이병기 국정원장에게 이렇게 털어놓게 된 건데요. 이병기 전 국정원장 당시에 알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돈을 모아야겠죠. 자, 어떻게 돈을 좀 전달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정호성 비서관인데 이병기 국정원장이 당시 정호성 비서관에게 2억을 이제 건넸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어디다 건넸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당시 청와대 관저 그 길에서 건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일단 관계자들의 진술에 기초한 것이니까 뭐 법정에서 어떻게 판결이 날지는 모르지만요. 일단은 뭐 어떤 특활비 관련 그런 혐의에 대해서 상당히 신빙성 있는 진술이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강병규 기자 브리핑을 들었는데요. 저는 황성전 의원님 이런 것 같습니다. 국정농단 사태가 이제 불거지기 시작한 게 이제 지난해 한 7월쯤인데 한참 국정농단 이런 사태 때문에 대한민국이 시끄러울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와중에도 지금 특활비를 한 2억 원 받았다는 뉴스 아니겠습니까?
네.
예.
저는 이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추측을 하는데요.
네네.
첫 번째는 이제 특활비를 이렇게 쓰, 뭐 그렇게 본인은 생각을 하고 문제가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나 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이 문제가 이제 7월 달에 불거졌다고 하지만 사실 9월 달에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근데 9월 달도 아직까지는 이 문제가 불거져 갖고 무슨 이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고 탄핵을 내고 이 정도까지 갈 거로 예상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거든요.
예.
9월만 하더라도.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문제 심각성을 9월까지는 잘 모르고 있지 않았을까.
예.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문제의식이 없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더 문제일 수도 있는 건데요. 자, 그런데 이 특수활동비 관련해서 이게 이제 이병호 전 국정원장이 검찰 신문 조서를 통해서 이제 밝혀진 내용이잖아요, 노 기자. 근데 좀 더 놀라운 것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특활비 관련해서요, 뭐 잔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히 챙겨.
침실 바로 문 앞에다가 쇼핑백에 2억을 툭 건네주고 갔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반응이 어땠을까 궁금하실 텐데 안봉근 비서관 이병기 국정원장에게 VIP가 상당히 흡족해하더라라고 전화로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웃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이병기 국정원장 법정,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새로운 진술을 또 했다고 하는데 보통 특활비를 받았을 때 그럼 어떻게 포장을 해서 들고 가느냐 이렇게 검찰이 물어보니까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게 개수기인데요. 국정원 개수기에서 이렇게 5만 원짜리를 넣으면 이렇게 하나의 띠지에 감겨져서 나온다고 합니다. 5만 원짜리 100장짜리가 한 띠지에 엮여서 나오게 되는데 이거 10장을 쌓고 이렇게 고무밴드로 이렇게 묶으면요. 자, 지금 보이시죠? 담배갑.